안녕하세요. 코오롱 아우토 아우디 김준 딜러입니다. 오늘은 저희 출고차 아우디 best selling car 아우디 A6 45 TFSI 프리미엄 모델이 도착했습니다. 6월 정말 프로모션이 후끈후끈 했죠. 정말 마지막 막차를 타듯 계약을 하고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차량 검수를 하고 작업이 완료된 모습의 아우디 A6 차량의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완료된 아우디 A6 45 TFSI 모델의 모습입니다. 모든 출고 준비를 끝낸 상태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콰트로 모델을 찾았는데 전국의 콰트로 모델의 재고가 많이 없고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대박 프로모션이라 빠르게 고민 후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시승도 두 번이나 하시고 자동차에 대해 많은 지식까지 풍부하셨던 고객님이셨습니다. 아우디 A6를 구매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A6 차량을 먼저 타보고 다음에 A7 모델로 올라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을 해주셨는데요. 아우디 A6 차량에 들어간 서비스 작업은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코일매트입니다. 유리막 코팅과 다른 작업을 해드리려고 했지만 그 돈으로 썬팅 업그레이드를 해달라 요청을 해주셔서 기존에 해드리려고 하는 썬팅보다 더 좋은 썬팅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트렁크 사은품도 푸짐하게 넣어드렸습니다. 현재 가솔린 차량 재고가 많이 빠졌고 디젤 차량으로 구매는 여유가 조금 있는 편이라 파격 프로모션 혜택을 받고 싶은 고객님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객님에게 차량 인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